안녕하세요. 매일 묵상, 오늘은 시편 이십 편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편 이십 편의 배경을 먼저 좀 생각해 볼게요. 어, 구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여 왕을 구원하소서. 우리가 부를 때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어, 시 이십 편의 이 내용의 전체는 그러니까 왕을 위해서 백성들이 기도하는 내용입니다. 어, 특별히 일 절부터 오 절을 보면은 이제 왕을 위해서 계속 백성들이 어, 기도하는 장면이거든요. 그러니까 어, 백성들이 사실 그러니까 형식상 왕을 향해서 말하는 내용이죠. 그래서 어, 크리스토퍼 애쉬라는 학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구 절에서 우리가 기도하는 대상이 왕이라는 것이 분명해진다. 이 시는 우선적으로 당신이나 나의 개인적인 복을 구하는 기도가 아니고 왕에게 하나님의 복이 임하기를 구하는 기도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사 절 같은 경우에 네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시고 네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런 말을 보면서 내 개인에게만 딱 적용을 해가지고 아, 내가 마음에 원하는 대로 다 허락하시고 계획이 이루어지기를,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제 뭐 그렇게 기도해도 나쁜 건 아닌데 문맥과는 상관이 없다. 그러니까 문맥을 보면서 더 깊은 기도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일 절부터 사 절은 이제 백성들이 왕의 경건을 위해서 기도를 하는 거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네게 응답하시고, 여기서 너는 왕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돼요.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왕께 응답하시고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왕을 높이 드시며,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백성들이 왕을 향해서, 우리나라 말로는 이제 너 그러니까는 이제 누구지 싶은데 이제 왕을 향해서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소에서 왕을 도와주시고 시온에서 왕을 붙드시며, 이렇게 아, 이해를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왕이 성소 가가지고 기도하고 제사 드리고 예배할 때 하나님께서 꼭 붙들어 달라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기도할 때 하나님 응답해 주시고 아, 하나님께서 왕을 높여 주시기를 그렇게 기도를 하는 겁니다. 삼 절에 네 모든 소제를 기억하시며 네 번제를 받아주시기를 원하노라. 그렇죠? 이 내용도 뭐예요? 그러니까 왕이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 하나님 그 예배를 받아주시고 왕을 돌보아 주십시오. 이런 기도죠. 그렇죠? 그리고 사 절에 네 마음 내 소원대로 허락하시고 왕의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그러니까 왕이 무슨 아무 계획이나 세우고 막 멋대로 해도 하나님 다 들어주세요, 이 내용이 아니죠. 뭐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님께 경건하게 예배하고, 그리고 늘 성전에 있는 이 경건한 왕이 마음의 경건한 마음의 소원을 품을 때 하나님 그걸 꼭 이루어 주시고 함께 해달라. 그러면서 왕의 경건을 위한 기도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 이 시는 다윗이 지었거든요. 그러니까 다윗이 백성들한테 나를 위해 이렇게 기도해 줘 라고 알려준 일종, 일종의 기도 제목을 알려준 거예요. 근데 왕이 다윗 자신을 위해서 어떻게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제일 먼저는 아, 내가 경건한 삶을 살 수 있도록, 그리고 내가 하나님께 예배할 때 아, 늘 예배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나를 들어주시도록 백성들이 나를 위해 기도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시를 쓴 거죠. 아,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왕의 승리를 위한 기도를 합니다. 오 절부터 보면요. 우리가 너의 승리로 말미암아 개가를 부르며, 그러니까 왕이 나가가지고 전투에서 승리했을 때, 아, 우리가 승리의 노래, 개가가 승리의 노래죠. 승리의 노래를 부르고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에게 깃발을 세우리니 여호와께서 네 모든 기도, 왕의 모든 기도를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왜요? 왕의 기도는 승리니까요. 왕은 아, 적들에 대항해서 승리해서 아, 결국은 백성들을 부요케 하고 복지를 아, 증진시킬 거니까, 백성들에게 자유와 힘과 기쁨을 줄 거니까요. 그래서 육 절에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는 줄을 이제 내가 아노니. 기름 부음 받은 자는 누굴 가리켜요? 왕이에요. 왕을 세우려면 기름을 부어야 돼서 세웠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내가 아노니 그의 오른손에 구원하는 힘으로 그의 거룩한 하늘에서 그에게 응답하시리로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구원하는 능력으로 왕이 하나님 성부 하나님 앞에 아, 구원을 구하고 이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소서 그럴 때 하나님께서 왕을 구원하실 거라는 거죠. 그래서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왕을 포함한 우리예요. 다른 뭐 나라들은 뭐 애굽 백성을 의지하고, 어떤 다른 나라는 뭐 힘을 의지하고, 어떤 다른 나라는 전투 기술이나 뭐 병기, 신병기 뭐 이런 것들을 의지하지만 우리는 그 모든 것보다 훨씬 위대하신 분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당연히 왕도 누구를 의지했으면 좋겠어요? 정치력이나 기술이나 뭐 이런 것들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의지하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을 쏟는 거죠. 그러니까 다윗이 백성들이 자기를 위해서 이렇게 기도해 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왕의 승리를 향한 소망을 표출합니다. 팔 절 구 절 그들은 비틀거리고 엎드려지며 우리는 일어나 바로 서도다. 그죠? 그러니까 적들은 비틀거리고 결국은 쓰러질 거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바로 설 것이다. 그러면서 구 절에 이제 마지막에 이런 표현을, 아, 소망을 표현하죠. 여호와여 왕을 구원하소서. 우리가 부를 때 응답하소서. 그러니까 우리가 부르는 건 뭐예요? 왕을 향한 부름이죠. 왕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왕에게 복을 주세요. 그러면서 백성들이 왕을 위한 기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적용을 좀 해봅시다. 우리는 이 본문의 내용을 그대로 적용해서 우리를 섬기는 목회자들 혹은 리더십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아, 목회자를 위해서 기도하고 싶다. 혹은 아, 교회 성, 섬기는 리더들, 뭐 예를 들면 또 한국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싶다. 아, 그러면은 이 시편 이십 편을 꼭 붙잡고 이 시편 이십 편의 언어를 사용해서 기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이 예배하는 사람들이 되게 해주세요. 그들이 예배할 때 받아주세요. 그들의 마음의 소원과 모든 계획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되도록 해주세요. 그리고 그들이 죄와 더불어서 자신 안에 있는 죄와 그리고 아, 이 세대에 그런 어, 큰 도전에 맞서서 승리할 수 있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할 수 있죠. 그리고 우리 자신을 위해서도 기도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도 왕으로 부르심 받았거든요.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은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까 우리가 본문을 살펴볼 때 그러니까 왕이 막 성소에서 번제 드리고 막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왕이 아니고 제사장 같은 왕이에요. 우리도 다 그렇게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우리도 세상을 섬기고 세상을 통치하고 세상에 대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세상을 위해서 기도함으로써 왕 같은 아, 소명을 받도록 부르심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꼭 교회에서의 리더가 아니더라도 여러분들이 다 있는 곳에서 하나님께서 왕으로 부르신 사람들이니까 우리 자신에게 적용시키면서 기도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승리의 확신을 할 수 있죠. 그렇죠? 네 모든 소제를 기억하시며 네 번제를 받아주시기를 원하노라. 이걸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예수님을 생각해 볼 때 하나님께서는 이 예수님의 모든 제사, 특히 예수님의 어, 십자가에서 드리신 그 완벽한 제사를 받아주시고 그리고 예수님의 십자가에서의 죽으심으로 인해서 우리를 용서해 주셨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십자가에서 그분이 드리신 것은 제사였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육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기름 부음 받은 자, 물론 다윗과 같은 왕도 기름 부음 받은 자지만 이 다윗이 가리키는 더 위대한 왕이 있습니다. 왕이자 제사장이자 선지자이신 기름 부음 받으신 그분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죠. 실제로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단어는 이 메시아라는 단어입니다. 머시아라는 히브리어의 단어인데 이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죠. 그리스도라는 말이 어, 머시아라는 히브리어 단어에 어, 저기 그리스어거든요. 그리스어로 번역한 게 그리스도예요. 그래서 이제 내가 아노니 그의 오른손, 하나님의 성부 하나님의 오른손에 구원하는 힘으로 거룩한 하늘에서 그에게 응답하시리로다. 여호와여 왕을 구원하소서. 우리가 부를 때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그렇죠? 성부 하나님께서는 결국 성자 하나님을 구원하셨습니다. 어떻게요? 무덤에 계신, 우리를 위해서 죽으셔서 무덤에 계신 그분을요 부활시키셨죠. 다시 살리셨죠. 그래서 결국은 성자 하나님은 죄와 사망에 대해서 승리하셨습니다. 그렇다면은 어, 우리가 어, 우리의 목회자들이나 리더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우리 자신을 위해 기도하실 때 예수 그리스도를 승리케 하셨으니 우리도 결국 승리케 하실 것이라는 것을 확신할 수 있으면서 기도하지 않겠습니까? 자, 우리 같이 기도, 기도합시다. 첫 번째로는 교회 리더들과 목회자들이 경건한 삶을 살아가고 하나님만 의지하며 양떼들을 사랑할 수 있게 해달라고, 그리고 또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신 하나님을 보면서 우리 역시, 그리고 우리가 섬기는 목회자들 역시, 아, 그리고 우리를 섬기는 목회자들이 아, 결국 승리하리라는 소망을 가지고 담대하게 기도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우리 오늘은 아, 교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어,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교회를 섬기는 모든 리더들을 붙들어 주시고 그들이 하나님 앞에 서게 해주시며 하나님과 더불어서 예배할 때 하나님을 더 알아갈 수 있게 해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시키신 것처럼 그리스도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자신을 희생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결국은 승리를 주실 것을 우리가 믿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